네, 선생님들 안녕하십니까? 어, 정영화입니다. 체육측정평가 이십육 년 음, 임용 기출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한번 저희 수업 때 한번 다루긴 했죠. 다뤘었는데 선생님들께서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다라는 말이 있어서 한번 네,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문제는 어, 총 이제 세 문제가 나온 거죠. 정확하게 말하면 한, 한 뭐 한 세 문제, 두 문제, 세 문제 나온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칠 점에서 뭐 좀 더 세게 잡으면 구 점까지 나온 것 같아요. 국가수준 교육과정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체육측정 평가로 넣으면 한 구 점 되는 것 같고, 네. 근데 음, 생각보다 풀만했다. 선생님들께서도 어, 한번 풀어봤겠지만은 풀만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이천, 아, 예, 이십육 년 거 A형 십일 번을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뭐 일단 어떻게 푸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밑에 거 작성 방법부터 보는데 뭔지 모르겠지만 가에 대한 타당도 검증 방법을, 그리고 기역에 대한 상관분석 방법을, 그리고 니은에 대한 평가 방법 명책을 쓰고 니은에 제시되는 어, 기준점 나에 근거해서 몇 점인지 써라 라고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총 사 점이니까 일 점, 일 점, 이 점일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문제를 볼게요. 가에 대해 해당하는 타당도의 검증 방법. <clears throat> 가는 여기 있네요. 보겠습니다. 윤 교사가 학교 스포츠 클럽 대회를 나갔는데 선수 선발을 하고 싶대요. 근데 전 이미 여기서 이제 약간 포인트를 잡습니다. 포인트가 어, 선발을 하네? 라고 하면 이거는 준거입니까? 규준입니까? 그렇죠. 규준지향 평가겠구나 라는 거를 뭔진 몰라도 규준에서 내가 꺼내야겠구나, 인출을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셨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 가를 보시면 친절하게 규준지향에서 구인 타당도에 대해서 말해봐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구인 타당도 하면 쌤들께서 이제 뭐 좀 뭐 상관계수법, 실험설계법, 집단차이 방법, 그리고 뭐 요인분석법 등등등등이 있었는데, 어, 실험설계법은 그때 이야기를 했던 게 기억납니다. 실험설계법은 학교 현장에서 쓰기 좀 어렵다. 네, 뭐 처치 집단과 통제 집단을 나누기 때문에 어렵다. 뭐 이런 말도 했던 게 기억나고, 집단 차이도 네, 뭐 이야기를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보면은 상관이 높은 이라는 힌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어? 그러면 이거는 상관계수법이야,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아닙니다. 왜냐면은 상관분석 방법을 써라고 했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했던 어, 상관계수법, 실험설계법, 뭐 요인분석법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통계 방법이잖아요. 통계. 근데 지금은 통계 방법을 묻는 게 아니고 상관분석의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구인 타당도의 상관분석 방법은 크게 두 개가 있죠. 하나는 수렴 타당도가 있었고요. 또 하나는 맞습니다. 판별 타당도가 있었죠. 자, 수렴 타당도는 뭐였습니까? 같은 변인들은 높게, 그렇죠. 그리고 판별 타당도는 다른 변인들은 낮게, 상관계수가 낮게 나온다 라는 거였습니다. 그러면 지금 가의 내용을 보았을 때 다시 가보겠습니다. 규준에서 구인 타당도를 묻고 구인 타당도에서 상관이 높은 변인을 확인한답니다. 상관이 높은 애들끼리만 모으겠답니다. 그러면은 수렴입니까? 판별입니까? 정답은 그렇습니다. 수렴입니다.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수렴 타당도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밑줄 친 기역에 해당하는 어, 다 기역에 해당하는 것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기역은 저희가 배우지를 않았어요. 제가 안 가르쳤습니다. 선생님들 상관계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피어슨의 정률 상관계수입니다. 그것만 알고 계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했던 말에 <laughs> 네, 완전 뒤통수를 쳐버렸네요. 보시면은 어, 축구대회 참여 경험 여부라고 그렇습니다. 참여 경험 여부니까 분명히 어, 여기 나와 있네요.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그러니까 김땡땡은 참여했다는 거고 이땡땡은 참여하지 않았다는 거고, 네, 참여 경험 여부에 대해서 물었으니까 얘는 명명서열 동간 비율 중에 뭡니까? 명명이죠. 네, 얘와 얘가 뭐 순위가 서열이 매겨지지 않죠. 그냥 단순히 했다 안 했다를 나누는 거니까 얘는 명명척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얘는 지금 보시면은 어, 척추, 축구 경기력 관련된 변인, 이거 하면은 패스 능력과 전술 능력인데 이거는 어, 가감승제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비율 척도인 거죠. 그러면은 명명 척도와 비율 척도를 할 수 있는 상관계수가 뭐냐 라는 겁니다. 이거는 어, 배우지를 않아서 그냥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양류상관계수라고 합니다. 양류상관계수. 어, 저는 쌤들께 이런 거를 공부해라고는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런 거는 좀 치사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쌤들께서 어, 다른 걸 좀 더 공부 열심히 하시다가 임용 직전에나 한두 번 보시는 거지 이걸 다다다다다 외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일단 답을 가르쳐 드리면 이거는 양류상관계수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밑줄 친 니은에 해당하는 평가 방법에 대한 명칭을 씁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너무 쉽죠? 이거는 그냥 바로 답 나와야 됩니다. 이건 뭐 일 초 만에 나와야 됩니다. 두 변인에서 모두 상위 이 점 오에서 선발을 하겠답니다. 어떠한 준거를 가지고 이 커트라인을 넘기면 통과를 시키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기준을 넘기면 통과시키겠습니다가 아니고 일 등부터 꼴찌까지 쭉 세워놓고 여기서 상위 이 점 오만 뽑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거 뭡니까? 그렇죠. 균, 규준지향 평가가 되겠죠. 여기에 답은 규준지향 평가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런데 어, 여기서 그냥 제 소신 발언입니다. 이게 뭐 <laughs> 정답이 맞을진 아닐지 모르겠지만 뭐 상대평가도 정답 맞다고 해주지 않을까? 라는 그냥 한번 제 생각을 해봅니다. 네, 뭐, 몰라요. 뭐 <laughs> 맞다고 해줄지 아닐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정확한 정답은 규준지향 평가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어, 니은에 제시하는 기준, 니은에서 제시하는 기준과 어, 나의 자료에 근거해서 니은에 제시하는 기준과 나에 대해서 한 다음에 몇 점 이상인지 서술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번 쭉 지워볼게요. 싹 다 지우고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니은과 나 해서 몇 점 이상에서 선발되는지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이미 평균이랑 표준 편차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참고 자료를 보시면 상위 이 점 오에서 아까 선발이 된다 했는데 상위 이 점 오는 표준 정분포에서 Z값이 몇이다? 플러스 이랍니다. 그냥 이거는 뭡니까? 맞습니다. 이거 Z값 구하기죠. Z값 구하기인데 이제 Z값을 이미 줘버리고 안에 있는 원점수 구해라 라는 거죠. 너무 쉽죠. Thank you죠. Thank you. 자, 보겠습니다. 어, 보시면은 일단 Z값이 이니까 이는 뭔지 모를 그 값에서 평균이 팔십이네요. 팔십 그리고 표준 편차는 오. 그러면은 여기 얼마가 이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여기가 분자가 십이 나와야 되네요. 그러면은 구십, 팔십, 샥, 슉, 슉, 슉 하면은 여기가 십이고 오고 샥, 샥 해서 답이 이가 나오겠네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패스는 몇? 그렇죠. 구십이다. 이고 이렇게 적어야 되죠. 그리고 보겠습니다. 전술이해도 보겠습니다. 전술이해도도 이미 어, 평균이 싹 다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그렇죠. Z값이 이죠. 왜냐면 상위 이 점 오라고 했으니까 이는, 이는, 어, 삼분의 X, 어, 팔십이. 그러면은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걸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삼, 삼 되니까 슉슉 하면은 팔십팔 맞나요? 팔십팔?
팔십팔 맞네? 팔십이? 맞죠? 그래서 이거 육분의 삼 되니까 쇽쇽 돼가지고 이 맞습니다. 그러면은 패스 정확하게 한번 쭉 적어 볼게요. 패스 능력은 구십이고 그리고 전술 이해도는 몇? 맞습니다. 팔십팔 이상이다 라고 적어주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시면 쌤들께서는 문제를 다 맞추게, 사 점을 다 맞추게 되시는 겁니다. 어, 근데, 어, 제가 봤을 때 쌤들께서는 맞출 수 있었고요. 맞출 수 있었고요. 이 문제는 틀렸어야 정상입니다. 맞, 그러니까 지금 저한테 체육 측정평가 수업을 들었는데 가운데 걸 맞췄다라고 하면은 쌤들 잘못 공부하고 계신 거라고 저는 감히 생각을 합니다. 아, 위에 거가 맞았고 요거는 틀리, 틀렸어야 되는 거다 라는 말씀 다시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음, 보자. 아, 이게 이제 국가수준이랑 섞이는 거죠. 제가 그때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체육측정평가는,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유 뭐, 아유 왜 이래 이거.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태블릿을 어제 고쳐가지고 체육측정평가는 약간 약간 국가 수준 교육과정이랑 잘 좀 이게 콜라보가 되는 것 같아요. 약간 이게 서로가 좀 서로가 서로를 좀 짝사랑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 같이 내게 조금 애매하면은 항상 좀, 좀 엮여서 문제를 내는 것 같은데, 이것도 저희 저한테 수업을 들은 쌤들이면 이제 문제를 맞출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제가 중간고사 때 문제를 냈어요. 저희 중간고사 때 문제를 냈습니다. 그러니까 정영화가 이제 드디어 적중을 한 거죠. 적중. 네. 네, 알겠습니다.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하고 하지 말고. 어쨌든 적중한 건 맞긴 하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그때도 쌤들한테 제가 이 문제를 내면서 이거를 그냥 달달달달 외우는 게 제일 좋다. 국가 수준 교육과정을 외우시라. 평가의 방향을 외우시라. 그러면은 좋을 것이다 라고는 말을 했지만 솔직히 다 외울 거라고 기대하지도 않고요. 그래서 여기서 문장을 싹 다 적어라가 아니고 지금 보시면은 blank를 주죠. 여기 거 채워 넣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과연 쌤들께서는 어떻게 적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어쨌든 어, 이공이이 개정에서 평가의 방법에서는 평가의 주체를 고려해서 기역을 선정한답니다. 기역은? 그렇죠. 이거, 이거는 많이들 맞추셨더라고요. 니은을 좀 많이 틀리셨던데 기역은 뭐다? 평가 내용이다. 그리고 니은을 볼게요. 니은. 니은은 사실 저 니은 살짝 헷갈렸거든요. 평가 내용을 선별하고 구체적인 뭐를 제공해야 된대요. 뭐를 제공해야 된대.
그래서 학습자가 평가 방법을 개선했는데, 뭐 여기까지도 일단 잘 모르겠어. 한번 그냥 밑에 한번 쭉 읽어보죠. 그러면 네, 결과는 뭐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고, 이건 점수는 D고, 디귿은 뭐 디귿은 값을 쓰라고 돼 있네요. 이건 그냥 문제 풀면 되는 것 같고, 쭉 보면은 상호학습벽 스타일에 적용해서 각 기술별 뭐뭐뭐뭐뭐를 상중하래. 어? 아, 여기서 끝났죠. 네, 평가의 방향인데 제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접근을 했습니다. 국가수준 교육 과정에서 평가의 방향인데 그 평가의 방향 중에서 상중하를 말하는 게 뭐가 있었나? 아! 성취, 성취, 어, 뭐였지? 기준인가? 수준인가? 뭐죠? 그렇죠. 성취 수준이죠. 그래서 니은의 답은 성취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여기 있는 이거를 싹 그대로 외워가지고 문장을 그대로 외워가지고 그대로 적용을 하셨어도 되지만은 모르겠으면은 쭉 읽다 보면은 힌트가 나옵니다. 상중하로 구별을 했다지 않습니까? 상중하로. 기술을 니은을 상중하로 구별했대. 그러니까 성취 기준이 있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 성취 기준을 A, B, C로 나눈 게 뭐죠? 이게? 이게 성취 수준이죠. 아, 그래서 아, 그때 기억이 나는데 승우쌤이었나? 승우쌤인가 성취 기준 적었던 건데 다은쌤도 그랬던 것 같고, 네, 어쨌든 정답은 성취 수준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 낚이면 안 됩니다. 네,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한번 그럼 이제 디귿도 보겠습니다. 디귿은 이거는 이거는 이 점짜리였으니까 이거 두 개가 일 점이고 이거가 일 점이었겠네요. 뭐 보시면은 어, 특히 여학생의 랠리 종합 점수와 푸시 기술 점수는 디귿의 관련성을 낸답니다. 랠리 여학생의 랠리 종합 점수와 푸시는 디귿의 관련성을 낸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럼 쌤들이 바로 어? 팔십 퍼센트야? 어? 육십사 퍼센트야? 막 뭐 헷갈리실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정확하게 답을 줬습니다. 우리도 문제를 풀었죠. 이것도 똑같이 제가 중간고사 때 문제를 냈지 않습니까? 보시면 여기 지금 상관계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뭐를 구별하기, 분별을 하기 위해서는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상관계수의 제곱인 결정계수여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요겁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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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래서 영 점 팔 곱하기 영 점 팔을 하셨습니다. 영 점 팔 곱하기 영 점 팔. 그러면 팔, 팔, 육십사. 그래서 영 점 육사 적으면 틀립니다. 뒤에 퍼센테이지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몇이라고 적으시면 된다? 디귿은 육십사 퍼센트이다 라고 적어주셨으면 정답이 맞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서 친절하게, 아, 저라면 이거 여기서 요거 이거 빼놓고 했을, 이, 이 말을 딱딱 지워놓고 문제 냈을 것 같은데 더 헷갈리, 헷갈리게 어차피 이거 보면 우리는 상관계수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친절하게 힌트까지 줬다. 얘들아, 상관계수로 답 줬다. 상관계수 말고 너네가 분석하려면 비교하려면 뭐 해야 된다? 결정계수 해야 된다. 이거 알고 있니? 이를 물었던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아, 드디어 이제 마지막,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인데요. 한번 볼게요. 아, 아이고, 숨이 찹니다. 예, 가중평균. 가중평균은 저희가 배운 적이 없습니다. 가중평균은 배운 적이 없는데 이거는 상식선에서 풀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은 요거를 싹 다 더합니다. 팔십 더하기 팔십 더하기, 아, 죄송합니다. 팔십을 더하면 되죠. 아이고, 큰일 날 뻔했습니다. 여기, 여기 있는 평가 비율을 싹 다 더합니다. 삼십 더하기 이십 더하기 사십 더하기 십. 그러면 삼, 사, 오, 그 다음에 육, 육 하니까 백이네요. 네, 분의 여기 거를 이렇게 슉 곱하는 겁니다. 삼십 곱하기 팔십, 칠십 이렇게 삼십, 아이고, 삼십 곱하기 팔십, 그 다음에 더하기 이십 곱하기 칠십이죠. 이십 곱하기 칠십 더하기 사십 곱하기 육십, 사십 곱하기 육십 더하기 십 곱하기 팔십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마 네, 칠천이 나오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쏙쏙 쏙쏙 정답은 칠십이 됩니다. 가중평균은 칠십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기역 가중평균의 값은 칠십이다 라고 쉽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다음은 보겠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이것도 이걸 보는 게 더 편했을 건데요. 니은에 해당하는 경기기술을 쓰래요. 보시면 음, 경기기술별 점수 분포를 살펴보면 학생들의 점수가 이질적으로 분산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질적으로 대, 분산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는 이게 이 변별이, 그러니까 집단 변별이 크답니까? 작답니까? 작다, 작답니까? 이겁니까? 이겁니까? 변별이 큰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그때 저희가 항상 제가 예를, 예시를 드는 게 내가 윗몸 일으키기 검사를 할 건데 이거 예시 기억나시죠? 경기 체중 체조부를 하는 거랑 신안중 일 학년 사 반을 하는 거랑 뭐가 더 이질적으로 분산이 되어 있다? 신안중학교 일 학년 사 반이 더 이질적으로 분산이 되어 있다 라고 그때 제가 한번 이야기했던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질적으로 분산이 되어 있다라는 건 일단 이거 왜도 첨도 물어보는 건데 왜도가 중요합니까? 첨도가 중요합니까? 일단 이것부터 가볼게요. 왜도, 첨도. 왜도는 기울어진 정도죠. 그래서 왜 저희 왜 부적분포, 정적분포, 표준분포 곡선 이거 했던 거 기억나시죠? 이게 기울어진 정도였던 거고, 첨도는 뾰족한 거였죠. 급첨, 뭐 평첨, 네, 이렇게 나왔던 게 기억이 날 겁니다. 그러면은 많이 퍼져 있는, 그러니까 분산되어 있는, 많이 분산되어 있다라는 것은 많이 퍼져 있다라는 건데, 많이 퍼져 있는 건 도대체 뭐다? 그렇죠. 첨도가 필요한 겁니다. 첨도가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왜도가 필요 없고 여기서 첨도를 보는 거죠. 첨도. 많이 퍼져 있는 걸 봐야 되는데 영은 일단 뭔가 표준분포 곡선인 것 같죠? 네, 영은 전부 다 표준분포 곡선이고요. 그러면은 쌤들께서는 일단 찍어도 헤어핀 아니면 스매싱으로 찍었어야 됐어. 헤어핀 아니면 스매싱으로 찍었어야 되는데 쌤들은 뭐로 찍으셨습니까? 플러스면 뭔가 이게, 이게 플러스 같으세요? 이게 플러스 같으세요? 뭐가 플러스 같으십니까? 그렇죠. 급첨이 <laughs> 플러스입니다. 이게 마이너스고요. 그러면 기울어진 정도는 많이 퍼져 있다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마이너스인 넓게 퍼져 있는 놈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니은의 답은 뭐다? 니은의 답은? 그렇습니다. 니은의 답은 스매싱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네, 좋습니다. 그리고 어, A반의 측정 결과를 통해 학기말 성적을 해본 학기말 성적 학기 초의 사분의 편차값은 디귿으로 나타났답니다. 아, 진짜 개 thank you 진짜. 이것도 우리 문제 항상 풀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중간고사만 우리가 잘 풀었어도, 우리가 이제 기말고사를 안 봤으니까 중간고사만 잘 풀었, 잘 알고 있어도 쌤들 육 점은 받아가셨을 겁니다. 진짜로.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를 풀었었죠. 예. 한번 볼게요. 사분의 편차값 구해라 라고 돼 있는데 사분의 편차값은 큐 쓰리 빼기 큐 원 분의 이였죠. 그러면 칠십 빼기 오십 그 다음에 이 맞나요? 네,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학기 말을 보시면은, 아, 죄송합니다. 근데 문제, 문제 일단 다 붙어 볼게요. 학기 초의 사분의 편차 값이라고 돼 있네요. 학기 말은 일단 칠이래요. 학기 말 칠. 그럼 내가 학기 말 칠이 맞는지 붙어보자. 칠십칠 빼기 육십삼 분의 이래요. 그러면은 육십삼이니까 칠십칠. 어, 갑자기 빼기가 안 되네요.
사, 십사, 십사분의 이니까 칠 맞네요. 그럼 이거 그대로 가는 거니까 학기 초는 요거였죠 아까. 그러면은 칠십 빼기 슉, 슉이니까 이십분의 이, 답은, 아이고, 답은 십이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가 되십니까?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디귿은 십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시면 디귿에 대한 값을 쓰고 A번과 A번 측정 교과서에서 점수 분포 형태 변화를 쓰라. 학기 초에서 학기 말을 쓰라. 이거는 제가 문제를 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문제를 낸 적은 없었어요. 근데 이것도 우리가 분석하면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포인트가 중앙값을 줬습니다. 중앙값을. 자, 그러면 요거에서부터 뭔진 모르겠는데 어쨌든 중앙값이 오십오래. 그리고 지금 음, 큐원은, 큐원은 오십이래. 여기가 그러니까 쭉 몇이다? 이렇게 가야 되네. 일단 여기가 얼마다? 이렇게가 오래요. 그리고 여기는 큐쓰리입니다. 오, 오십오에서 칠십이니까 몇입니까? 십오인가요? 십오 맞나? 그러니까 요렇게가 십오, 칠십이 되겠네요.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여기는 칠십이래요. 이게 학기 초. 그 다음 여기는 학기 말. 여기는 칠십이고 여기는 육십삼이래. 그럼 여기 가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칠이죠. 그 다음에 칠십칠에서 칠이니까 여기가 칠이네. 어? 그러면은 여기랑 여기랑 칠로 칠로 똑같네? 이거는 정규 분포 곡선이네. 뭐 정규 분포 곡선, 표준 분포 곡선 다 맞았다고 해줬, 해줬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십오죠. 그러니까 여기는 정적 편포네 라고 가는 거죠. 그러면은 어, 변화를 적어라 라고 했으니까 학기 초 정적 편포에서 학기 말 정규 분포 곡선으로 바뀌었다. 바뀌었다가 정답일 겁니다. 자, 아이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체육 어, 이십육 년 임용을 한번 풀어보았습니다. 기회가 되면 제가 방학을 하고 이십오, 이십사, 이십삼 임용도 한번 해설을 올리겠습니다. 뭐 에이에스를 해드려야죠. 선생님들께서 문제를 어떻게 접근하시는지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튼 이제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은 우리가 중간고사 것만 잘 했었어도 육 점을 충분히 받아갔다. 그리고 우리가 틀려야 되는 문제는 틀려야 되는 문제.
제가 봤을 때는 한 문제입니다. 그 일 점짜리 아까 그 양뇨 상관계수. 그리고 우리가 총 아까 구 점이었으니까 한 이 점 정도는 쌤들께서 국가수준 과정 열심히 잘 좀 보셨다면 맞아가는 거고, 아니면 떨어졌을 거고. 그래서 쌤들이 어, 잘 맞았으면 팔 점, 네, 잘 맞았으면 팔 점, 못 맞았으면 육 점 정도가 어, 이상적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정말 고생 많으셨고, 한 학기 고생 많으셨고, 어, 영상 보시면서 아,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야 되는구나 라고 감을 좀 잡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안녕.